자좀 그만해.
자좀 그만해. 자좀 그만해.
자, 영상 이어집니다.
자, 그럼 이제
자, <laughs>
검색어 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예.
자, 스핀 오픈. 자, 그리고 자, 두 번째 거.
자,
네, 자 그러면은 자 하나.
자, 이렇게 지금 저희 자, Let's go. 자, 그러면은 자, 그럼 이제
자, 여러분, 자, 바로 갑시다.
자, 민규가 버스 기사지. 자, 카메라 롤. 자, 그럼 갈게요.
자, 배우분들 준비되시죠? 자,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자, 좋아요. 오늘 자, 우리 손에 손 잡고.
아, 날씨 너무 좋네. 자, 오늘은 저희가 양에게. 자, 그럼 한번. 자, 이제 저희가 우리 네, 자.
자, 소가 식도가 열리게.
자,
자, 젖소들.
자, 커피팀 오시씨. 자, 엘사야 가자. 자, 우리. 자, 이렇게 자, 커피 한 잔에 여유. 자, 자, 그럼 저희는.
자, 그럼 해볼까 이제? 자, 오케이.
자, 눈 감으세요. 자, 멤버분들.
자, 여러분 봐보세요. 자, 3 더하기 2는 5.
자, 빨리. 자, 빨리 계산해요.
자, 논리가 있어도 있는 게 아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자, 상대 팀에서는 자, 그럼 바로 자, 토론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논리 먼저 한번 들어볼까요?
네.
자, 오른쪽 팀부터. 자, 인터폰. 자, 인텔 팀으로 할게요. 자, 왼쪽 팀.
자, 여러분. 자, 왜냐?
자, 경고. 자, 현재 팀. 자, 같은 팀 공격 금지입니다.
자,
해주십시오. 자, 현재 팀 정숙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자, 왼쪽 팀 일단 의견을.
자, 방금 저희가 한 말은
자, 우리가 말이 됩니다. 통과 어디 있는지
자, 그건 안 됩니다. 자, 정숙.
자, 라스트로 하겠습니다.
네.
자, 자, 양 팀 모두 자, 시청자 여러분들은 자, 왼편이 자, 그럼
자, 손 세 개.
네, 여러분.
자, 인터스텔라 팀. 자, 지금 반박 불가능합니다.
자, 지금 9시 50분입니다.
자, 끝나셨나요? 아니, 자, 발음 주의해 주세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딱
자, 제가 하겠습니다. 마지막.
저희는 5분.
자, 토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이 현재 팀. 자, 그럼 자, 비둘기 들어가 주시고요.
네. 자, 여러분. 네. 자, 그리고 자, 날고 싶다.
네. 자, 이 의견은 너무 진지했으니 받아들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라이 스카이.
자, 그리고 여러분.
자, 비둘기 삼행. 자, 비둘기.
자, 시청자 여러분들은 자, 인터스텔라 팀은 자, 잠시만요.
자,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반박.
열심히 하시네요.
자, 그러면 마지막인 만큼 자, 주장들이 자, 다음 자, 현재 팀. 네. 자, 잠깐 이거 진호 해주세요. 좋아요. 자, 다음. 자, 논리가 있어도 있는 게 아니다. 자, 논리.
자, 탈출구는 여기 있어요, 여러분들.
자, 순서 어떻게 정해? 자, 우리 13명이지. 자, 게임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우리.
자, 이 의자로 앉아주시면 됩니다.
자, 조슈아, 당신은 과연? 자, 우진 씨 질문해 주세요.
자, 여러분. 자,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 외치면서. 자, 여러분 어쨌든. 자, 그나저나.
자, 다음 3명.
저희가 두 번째 음식까지 먹었는데요.
자, 그러면 자, 이어서.
자, 첫 번째. 자, 그럼 바로 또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따라해 주실 거라 믿어요. 자, 지금까지 커플이 된 사람들은 있는.
자, 다음 팀으로 혹시 저희가 해야 될까요?
자, 다음. 자, 우리. 자, 바로.
자, DH 준 시작할게요.
자, 이 정도는 껌인지 표정 잘 보셔야 돼요. 자, 될것 같아. 자, 왼쪽 손을 초록색으로.
자, left hand를, 자, 라이트 핸드를, 자, 라이트, 자, left foot.
자, 이제 도겸 씨가 자, 첫 번째 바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DH. 자, 오른. 자, 다들 뇌가 고장이 나셨어요. 자, 넥스트. 자, 오른손. 자, 지금 다 괜찮으신 상태죠?
자, 오른손 초록색.
자, 그러면은 자, 이번 판은 그냥 프리로 설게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자, 돌리겠습니다.
너무 냉정해요.
자, 왼손 파란색.
냉정한 거예요.
자, 돌릴게요. 자, 오른손 초록색. 자, 왼발을 공중으로 띄울게요. 자, 오른발 빨간색.
자, 그다음.
옮겼어? 자, 오른발 또 띄울게요.
자, 이긴 사람이
자, 가겠습니다. 자, 오른손 초록색. 자, 왼손 공중에 띄워져 있죠.
띄워져
네. 자, 오른발 노란. 자, 오른손 빨간색. 자, 오른발 초록색. 자, 왼발 빨간색으로 할게요. 자, 왼발 파란색으로. 자, 바로 돌릴게요. 자, 오른발 공중에 띄울게요.
자, 이렇게 해서 아니, 괜찮아요.
자, 다시 해볼게요.
그만할게요. 네. 자, 전생연분의 자, 다음은 자, 정원 씨 어떻게 하실 건가요? 자, 호시 씨. 자, 그럼 마지막으로
자, 이번엔 다시.
떡볶이 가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이제 자, 그러면 저희가 보여줘.
자, 마지막 점수까지 맞출 수 있는
자, 네모를 그려. 자, 디노야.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브레인. 자, 루미큐브.
자, 그러면 우리부터 자, 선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팀 끝났나요? 자, 13 세 개를 먼저 내려놓을게요.
자, 저희 뽑을게요.
자, 그쪽 팀인가요?
자, 우리 침착해요. 자, 그쪽 팀 시작해요.
자, 이 세 개 갑니다.
자, 저희 뽑을게요.
자, 저희 팀 갈게요. 자, 우리도 뽑을까요?
자, 저희는 저기
자, 저희 1 세 개 내려놓을게요.
저 6을 여기 붙여줄게요.
나 모르겠어.
우리야?
자, 여기까지 할게요.
자, 여기서 판을 한번 뒤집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팀 뽑을게요.
자, 저희 차례예요.
네.
자, 일단
히든카드 갑니다.
자, 저희 차례입니다.
표가 엄청 많았는데.
자, 여러분 각자 메모지에다가
자, 이 팀부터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우지 2표. 자, 뒤에 탈락자들은 자, 먼저 얘기해 주세요. 자, 저희는
자, 3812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3456 나왔습니다.
자, 저희는 투볼이요.
자, one ball 나왔고요.
자, 저희 얘기할게요.
자, 그래서
자, 그러면 또 어김없이 찾아온 탈락자 선정.
<laughs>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뇌생남이 되고 싶었어. 자, 지금 저희가 손을 잡고 있는데.
자, 그럼
자, let's go.
자, 첫 번째 문제.
자, 맨 처음에 파악해야 될 거는 자, 하나 풀었다.
자, 피부. 자, 두근 하라.
자, 여기 하나 자물쇠도 있고요.
맞지. 자, 그러면 자, 이제 우리가 열 건 이건 거 같은데?
자, 우리 이렇게
풀겠다.
자, 노래. 자, 보시죠.
자, 타코는 자, 브리또는 자, 우리 민규 먹는 거 한번 다시 봐주자. 자, 우리 팀. 자, 우리 팀. 자, 짜요, 짜요, 짜요. 자, 거기 빨리 해줘. 자, 첫 번째.
자, 최선 다했어.
자, 손 힘 빼시고요.
자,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자, 우지 형.
자, 여기서.
자, 마지막으로 디노 씨. 자, 그럼 저희 팀 이름부터 정해볼까요? 팀 이름. 자, 그럼 이제 자, 민규 씨 계속.
자,
자, 뒤에 자, 정숙해 주세요. 자, 네, 양 팀 모두. 자, 이번 주제는 어떤 주제일지. 자, 그럼 이번에는 자, 좋습니다. 자, 의견.
자, 지금 만약에 제가 지갑을 두고 왔어요. 자, 저 연실 끝나고 청소할 때.
네네.
자, 얘기해 주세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모두 자, 스카이다이빙. 자, 순간 이동을 할 수 있다면.
자, 두 번째 주제를.
자, 데려다 줬어요.
자, 버논 씨.
자, 조슈아 씨.
자, 여러분. 자, 저희가
자, 마지막으로 자, 이번 주제.
자, 쥐는 쳇바퀴를 돕니다.
자, 또.
자,
자, 아무튼 그래서.
자, 민규 씨. 자, 준 씨 얘기해 주세요.
자, 여기서.
자, 잠깐만요.
아, 여기서 잘 들린다고 하잖아요.
자, 그리고
자, 좋습니다. 자, 준 씨. 자, 논리가 있어. 자, 논리가 있어도 있는 게 아니다.
자.